안녕하세요. 꼬르소밀라노 꼬팀장입니다. 아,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좀 계획하셨던 일들은 마무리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컨텐츠 좀 열심히 준비하면서 한 해를 좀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번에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까 고민을 좀 하다가 어, 길거리에 딱 나갔는데 연말 연시라서 그런지 이제 본인들이 아끼시는 백들을 좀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급 약속에도 좀 당황하지 않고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좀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데일리백으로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 어, 그중 가장 많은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백만 원 이하 데일리백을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본 컨텐츠는 꼬르소밀라노 판매 인기 상품을 토대로 꼬팀장이 픽한 제품입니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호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엠지세대부터 삼십 대까지 젊은 연령층에서 사랑하는 이 아페쎄 베티백입니다. 어, 안소희님하고 주우재님을 비롯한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도 아페쎄 브랜드가 좀 소개된 적이 많았었는데 굳이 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백만 원 이하 데일리백 중에서 좀 클래식한 감성을 챙기면서 캐주얼, 포멀 룩을 선호하는 구독자분들 좀 계신다라면은 어, 바로 베티백만한 게 없겠죠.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백으로 가장 추천드립니다. 여기 스트랩도 베티백과 동일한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길이 조정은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예쁜 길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끈 길이에 따라서 숄더랑 크로스 모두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데일리백으로 활용도가 너무 좋습니다. 크기는 가로 이십, 세로 십육, 폭은 육 점 오 센티미터로 휴대폰, 카드지갑, 파대, 차키 같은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할 수가 있고요. 이게 보기보다 이제 폭이 넓어서 수납력이 좋고 가방의 모양이 흐트러짐이 없이 잘 잡혀 있습니다. 색상은 제가 들고 있는 블랙, 어, 사피아노 카멜, 브라운, 버건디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취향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베티백이 조금 작아서 걱정이다 하시는 구독자님들, 이 아페쎄 제네바를 추천드릴게요. 이게 비슷한 스펙이지만 이렇게 가로, 세로폭이 베티백보다는 훨씬 더 큰 백이고요. 이 제네바도 지금 보시는 브라운과 블랙 색상을 꼬르소밀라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 정보 또는 꼬르소밀라노에서 검색하시면은 어, 신규 가입 회원분들께 할인 가능한 쿠폰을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혜택 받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에 소개해드릴 데일리백은 이 미니멀리즘의 중심이죠. 절제된 우아함을 지닌 르메르입니다. 어, 이 르메르의 특이한 점은 로고 플레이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컬러와 패턴, 원단만을 통해서 우아함을 느끼게 하죠. 르메르 하면 크로아상 번백으로 잘 알려져 있긴 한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백은 토트백입니다. 평소에 토트백이 좀 커서 부담스러우셨다면 이 르메르의 토트백은 가로로 나 있는 봉제선 덕분에 시선이 좀 분산되어 보이고요. 너무 크게 느껴지지 않게 보입니다. 지퍼에 달려있는 스트랩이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서 좀 같이 흩날리도록 길게 뽑아져 있어서 좀 심플하지만 시선이 가고요. 광택은 없지만 굉장히 소재는 고급스럽고요. 무심하지만 실용적인 좀 그런 백입니다. 내부는 사이드 포켓이 있지만 거의 통수납 형태고요. 가방을 맨 상태로 물건을 꺼낼 수 있게 지퍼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나 굉장히 실용적이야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가방의 크기가 가로 사십, 세로 사십칠, 폭 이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웬만한 물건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런 태블릿까지 쉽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짐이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도 사용하시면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블랙이지만 색다른 블랙, 르메르만의 고급스러우면서 궁금한 감성으로 코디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소개할 데일리백도 역시 르메르와 마찬가지로 미니멀리즘의 마스터죠. 바로 질샌더입니다. 그 중에서도 탱글백이에요. 베이직하고 심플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질샌더만의 독특한 위빙 스트랩으로 이렇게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어, 이렇게 손에 감싸 클러치백처럼 연출해도 좋고요. 끈 조절은 안되지만 웬만한 취향으로 다 맞는 끈 길이기 때문에 이렇게 숄더 타입, 크로스 타입 너무나 잘 어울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보면 이렇게 쉽게 자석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 수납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는 통수납 형태입니다. 어, 외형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지갑, 립스틱, 팩트, 핸드폰 뭐 이것저것 넣어도 늘어나거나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평소에 뭐 이것저것 다 때려넣고 다니는 스타일이신 분들이 착용하시면은 완전 휘뚜루마뚜루 백입니다. 또 이 탱글백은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지만 개인적으로 깔끔한 오피스룩, 셔츠에 슬랙스, 정장에 매치하면 딱 모던시크 스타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체크무늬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짠! 버버리의 detachable 크로스백입니다. 어, 이 가방은 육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보통 버버리 체크무늬가 전체적으로 좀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이 가방은 이 덮개 부분이 이 가방의 절반 이상을 덮고 있어요. 어, 나는 솔직히 버버리 특유의 이 체크무늬가 평소에 좀 부담스러웠지만 버버리를 가지고 싶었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는 적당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사각 쉐입의 플립 형태로 이렇게 전면부에 버버리 로고가 포인트로 박혀 있고요.
이렇게 가방을 열었을 때도 이렇게 버버리 특유의 음각의 심플한 로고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가방 내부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랑 지퍼 파우치를 포함해 가지고요, 공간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실용도까지 가미된 백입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외출할 수 있는 백이 좀 지속적으로 사랑받고 있는데 가장 딱 맞는 가방이 아닐까 해요. 어, 혹시라도 다른 버버리 제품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어, 체인 스트랩이나 두꺼운 스트랩으로 좀 변경하셔가지고요, 자유로운 연출이 가능하고요. 유행을 타지 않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소장할 수 있는 매력적인 데일리백으로 추천드립니다. 어떠셨나요? 가볍게 착용할 수 있고 크게 유행을 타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유할 수 있는 데일리백을 오늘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꼬팀장의 꼬뮬리 픽은 꼬르소밀라노가 이천이십삼 년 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현지에서 직접 제품을 확인하고 유통 경로를 포함한 모든 서류가 확실한지 철저하게 검증 절차를 거치고 있습니다. 패션과 명품 전문가들 사이에서 화장몰로 입소문난 쇼핑몰 꼬르소밀라노에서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르소밀라노의 꼬팀장이었습니다.